반갑습니다. 어르신들 잘 계셨어요? 네.
네.
<laughs> 자, 저는 어, 구리시 체육회 아침생활 체육교실에서 시니어 요가 체조를 담당하고 있는 강사 조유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상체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동작으로 수업을 해봤는데요. 좀 집에서 조금 좀 해보셨나요?
네.
<laughs> 자, 제가 이 운동 강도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그 가장 보편적인 수준으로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에게는 이 강도가 너무 약할 수 있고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 딱 적당하다. 그리고 또 어떤 어르신들은 아, 조금 벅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운동은 그 기본이 있어요. 자, 기본이 있긴 하지만 나의 체력 상태에 따라서 강도나 횟수를 조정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영상 노래에 맞춰보니까 한 삼 분 조금 넘게 되거든요. 자, 요걸 한 세 번 정도 진행하시게 되면 한 십 분 정도가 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횟수는 그 정도이긴 하지만 각각 어르신들의 체력 상태가 다르니까 운동은 항상 내 몸에 맞춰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않으시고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은 하체, 어, 하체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드리는 동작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래서 골반 고관절에서부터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드리는 동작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하체는 상체에 비해서 약해지기가 더 쉬우세요. 자, 그래서 하체 운동은 상체보다 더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아셨죠?
네.
다시 아셨죠?
네.
<laughs> 자, 그러면 동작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먼저 발목으로 가겠습니다. 한 발을 반대편 무릎 위에 이렇게 얹으시고요. 한 손은 발목을 잡고 한 손은 이렇게 발가락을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설명드리면 발목 안 잡고 그냥 무릎 위에다 편안하게 두시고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발목 관절에 정확하게 운동이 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발목을 제어를 해주시고 이렇게 돌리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우리 발목 관절은 음, 우리 몸무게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정말 작지만 굉장한 일을 하고 있는 관절이세요.
자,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걸으시다가 장애물을 잘 못 보고 넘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내 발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시작은 발목에서 시작되지만 그것이 넘어지면서 골반이나 고관절에도 큰 부상이 오실 수도 있어요. 골반, 고관절에 골절이 오시면 어르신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후에 나의 생활은 정말 엉망이 되세요. 제가 어르신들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자, 운동을 하는 이유들이 각각 있을 거예요. 자, 젊은 사람들은 아름다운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자, 중년의 어, 분들은 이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운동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중요한 어르신들은 운동의 목적을 일상생활에서의 부상, 거기에서 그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 차원을 목적으로 두시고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음. 자, 잘 계시다가 목욕탕 들어가면서 넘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길거리 걷다가 장애물 못 보고 헛디뎌서 넘어지실 수도 있고, 우리 어르신들은 그냥 넘어지시면 단순 골절이 아니고 복합적인 골절로 병이 커지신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일상생활의 부상을 막기 위해서 자, 관절의 유연성도 확보를 하고 저 근육도 탄탄하게 해서 부상으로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길은 뭐냐? 이게 바로 운동이에요. 뭐라고요?
운동.
뭐야?
운동.
그렇죠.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운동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병들어서 누워서 오래 사시면 뭐예요? 그죠?
네.
그렇죠. 맞죠? 네. 아프지 않게 짧게 사시더라도 아프지 않게 건강한 삶을 사시다가 음, 가셔야지 저는 그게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파서 누워서 오래 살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고요?
운동.
그렇죠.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제 발목 관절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 그 이유를 염두에 두시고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발목 관절 <laughs> 소개였습니다. 자, 이제는 어, 종아리 쪽으로 가실 거예요. 자, 아까 그 상태에서 종아리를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조금 세게. 자, 손가락에 힘을 강하게 주셔서 손가락의 소근육 운동도 되실 수 있도록 종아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좀 한참 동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종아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세요. 그래서 어, 심장에서 나온 혈액들이 쭉 내 몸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리로 내려왔다가 다시 심장 쪽으로 돌아와야 돼요. 다리로 내려왔을 때 심장 쪽으로 피를 올려줄 수 있는 일을 하는 곳이 여기 종아리 쪽이세요. 그래서 종아리 쪽에 순환이 잘 되고 근력도 탄탄해야 위쪽으로 혈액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보면 자꾸 종아리에 쥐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뵀거든요. 자, 그런 분들은 종아리 쪽에 어, 산소 공급이 잘 안 되시거나 그쪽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서 그럴 수도 있고요. 불균형한 자세로 한참 앉아 계시거나 또 오래 누워 계시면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종아리 쪽을 자꾸 자극시켜 주셔서 종아리의 순환, 그리고 종아리 쪽에 있는 근력을 좀 탄탄하게 해주셔서 자꾸 그쪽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종아리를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종아리 운동이었습니다. 자, 이제 무릎 쪽으로 가실 거예요. 자, 오금 뒤에 이렇게 깍지 잡으시고요. 자, 그대로 발로 원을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세요. 자, 발을 움직인다고 해서 이게 발이나 발목 운동으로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고 이렇게 발을 돌리면서 무릎 주위에 자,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이세요. 그렇죠. 자, 이어서 바로 또 무릎 운동 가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오금을 쭉 펴시면서 뒤꿈치를 밀어내실 거예요. 어디가 늘어나지요? 자, 오금 뒤에가 많이 늘어납니다. 다시 물을 접었다가 피고, 접었다가 피고, 접었다가 피고를 반복하시면 되세요. 자, 이 오금은 왜 또 늘려야 하냐? 자, 어, 무릎 속, 그러니까 무릎을 딱 폈을 때 여기에 통증이 오시는 분들은 이 무릎 뒤에 오금이 있는 근육이 짧아지고 그대로 굳어 있어서 그러세요. 그 짧아져 있는 거를 자꾸 피려고 하니까 여기 통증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꾸 뒤쪽 근육을 늘려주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무릎을 피게 되면 무릎 위에 여기 허벅지가 단단해져서 무릎을 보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오금을 폈다 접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무릎 운동이었습니다. 다음은 허벅지 안쪽 운동이세요. 내전근 운동이시죠? 자, 우리 아까 이렇게 끝났어요.
자, 여기에서 한 손을 편안하게 두시고, 자, 그 다리를 뒤꿈치를 밀어내면서 옆쪽으로 벌리실 거예요. 힘들죠? 음. 자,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을 늘려드리는 동작이세요. 우리 어르신들 자꾸 다리가 O자로 변하실 거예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짧아져서 그러세요. 그 근육을 자꾸 늘려줄 수 있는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전근 운동이었습니다. 다음은 고관절 운동 가겠습니다. 자, 양손을 의자를 편안하게 잡으시고요. 무릎을 하나하나 높이 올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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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거 계속 하시다 보면 땀도 나고 좀 힘드실 거예요. 고관절에 힘을 키워주는 운동이세요. 자, 고, 자, 우리 고관절에 힘이 없게 되면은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보행, 걸음걸이세요. 걸음걸이가 성큼성큼 가셔야 되는데 여기에 힘이 없으시면 이렇게 쫑쫑쫑쫑 걸음이 되세요. 이러다가 내 발에 걸려서 넘어지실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고관절, 우리 몸에 있는 관절 중에 제일 큰 관절이세요. 이 관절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계속해서 올려주시면 고관절에 힘이 많이 생깁니다. 자, 바로 이어서 변형 동작 가실 건데요. 자, 한 번은 무릎을 올리고 한 번은 무릎을 펴고 올리고 펴고 올리고 펴고 올리고 펴고. 자, 반대도 해볼까요? 올리고 펴고 올리고 펴고. 자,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 여기에 힘이 생기는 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했더니 또 고관절이 조금 피곤해졌어요. 그 관절을 쉬게 해주셔야죠. 자, 무릎 이렇게 깍지를 잡아주시고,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숨을 내쉬면서 당겨옵니다. 후, 바람 빼기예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바로 이어서 이렇게 발날 잡아주시고, 자, 다시 발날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서 골반, 고관절을 충분히 쉬게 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옵니다. 후. 자, 이제 천천히 내리시고요. 자, 여기까지 고관절 운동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골반 고관절에서부터 발목까지 동작 하나하나 설명해 드렸어요. 자, 우리 이제 이 동작을 어, 또 신나는 노래에 맞춰서 어, 완성해 볼 건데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해온 노래는 그 미스터 트롯 또 좋아하시죠? 어, 저번에 이어서 요번에는 이찬원 씨 좋아하시죠? 네. <laughs> 이찬원 씨가 부르는 십팔 세 순이에 맞춰서 지금 동작 동작 하나하나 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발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에이. 노래하셔도 되세요. 자, 종아리 꾹꾹.
하늘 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오금 잡아서 발로 원그리기 무릎 운동입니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반대로 에이.
찾아가야 해.
자, 오금 펴기 에이. 하나, 뒤꿈치 밀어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버티세요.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옆으로 갑니다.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제자리 오셔서 두 다리 올리셔서 발목 까딱. 까딱, 발목 까딱, 까딱. 자, 이제 오른발 올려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종아리 꾹꾹.
하늘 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
자, 오금질 잡아서 발로 원그리기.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반대로.
찾아가야 해.
자, 오금 펴기. 에이, 하나, 둘, 여덟 번, 여섯, 일곱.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밀어내고 제자리 오세요. 무릎 하나씩 올리기. 고관절.
가야 해.
자, 이제 무릎 올렸다가 펴고 하나, 아, 펴고 둘, 에, 펴고 셋, 에, 잘한다.
나이는 십팔 세 뛰는 순순이.
자, 이제 자, 바람빼기로 고관절 쉬게 해주세요.
자, 마시고 살짝 흘렀다가 내쉬면서 후. 자, 발날 잡아주시고 배꼽 쪽으로 쭉 당깁니다. 자, 반대로 무릎 잡아서 가슴 쪽으로 후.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자, 발날 잡아주셔서 배꼽 쪽으로 후. 자, 천천히 내려 놓습니다. 자, 한 호흡 마시고 호흡 정리할게요. 내쉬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후. 자, 여기까지 하체 어, 근육의 이완 그리고 관절을 풀어드리는 동작 음악에 맞춰서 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동작도 그냥 한 번만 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다면 두 번, 세 번 조금 하셔서 땀이 살짝 나실 정도로 운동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 우리 저번에 배웠던 상체 그리고 오늘 배웠던 하체를 이어서, 어, 이어서 같이 진행해 볼게요. 우리 어르신들 막 자꾸 반복 연습을 하셔야지 이게 머릿속에 기억이 되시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 상체와 하체 연결해서 자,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